아! 방해하지 마! 아, 이거 정신 나갈 것 같아. 진동 때문에 더 정신 나갈 것 같아요. 잠깐, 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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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그만, 허리 그만, 허리 예민하단 말이야. 허리 예민. 아, 아, 아. 내가 항아리 올라가고 만나 내가 진짜 알 수 있어. 내가 보여줄게. 한번 깨본 사람으로서. 사 분 고정 오 분? 못 깨면? 오케이, 오케이. 못 깨면은 고정 사, 오 분 해줄게. 내가 이거, 이거 갖고 올라가고 만나, 진짜.
Later.
마우스가 떨려 못하겠어. 마우스가 지금 힘들어요. 자체 하드코어 중입니다, 지금. 잠깐만, 나 마우스를 못 움직여. 아! 움직이고 싶어. 나도 움직이고 싶다고. 마우스가 자꾸 진동 때문에 떨려요. 즐기는 것 같아 보이냐? 안 즐긴다고. 아! 아, 이거 정신 나갈 것 같아. 진동 때문에 더 정신 나갈 것 같아요. 잠깐, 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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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그만, 허리 그만, 허리 예민하단 말이야. 말이 졸라 이상하다고요? 왜요, 왜요? 나 말 이상했어? 얘들아? 안 돼! 나 진짜 진동 때문에 못하겠어. 나, 나 못 움직이겠어.
비밀기지는 어디냐 내놈 당장 불어라.
비밀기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키보드 부셔지겠다, 이 자식아. 누가 잘못하면 열쇠가 부러지는 것 같다고? <laughs>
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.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한 번의 실수가.
얼굴에서 눈물이 흐르는 것 같냐? 누가 촉각슈트 입고 항아리를 하냐고! 어떤 또라이냐고! 아, 그 또라이가 나구나. 셀프 디스 하고 있었네? 잠깐만! 마우스를 못 움직이겠어. 영도 멈췄다. 이때다.
어림없는 소리.
아!
칠천오백 개.
또 사라져버리게 둘 순 없지. 발자국은 단순한 지령이었어.
안 돼! 안 돼! 나 게임 못하겠어. 나 중도 포기하고 그냥 사 분, 강도 사 올리고 십 분 해줄게.
치즈 천 개 감사.
나 게임 못하겠어. 게임하자고? 그거 알아, 얘들아? 나 갈비뼈에 실금 날 것 같아. 실금이 날 것 같아. 진짜로. 삼 점 삼이에 적응했어. 오케이. 적응 끝났어. 어.
전인 줄 알고 한라님 방송 껐는데 도다끄세요였음. 유유 스피커로 들으니까 무섭긴 하네요.
<laughs> 야, 이게 야동으로 들려? 이게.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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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No! 안 돼! 떨어져서 저런 데 떨어지냐고? 몰라 지금 씨. 아, 몸살 따위 안 납니다. 한라시칠. 몸살 따위 안 나요. 좀 죽었으면 좋다고? 진짜 매니저들아, 너희 누구 편이니? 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너희 취소하고 같은 편 먹지 마. 너희 내 매니저야. 매니저라고 꼭 편 들어야 되는 법은 없다고요? 진짜 내 편 들라고 뽑아놨더니 내 편은 개뿔.
뚜빼기.
No! No!
스킬 게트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 개 감사합니다.
안돼 안돼 안돼. 손목 좀 식히자.